보통 가렵다고 하면 피부가 건조하다, 벌레에 물렸다, 간단히 생각하죠. 그런데 여러분, 가려움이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심지어 죽음으로 이어질 수 있다면 믿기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71살 간신장 혈관을 평생 다뤄온 내과 전문의 현상우 의사입니다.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아마 여러분의 귀를 번쩍 뜨게 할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흔히 느끼는 아주 단순한 증상 하나, 바로 가려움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본 환자들 중엔 가렵다는 작은 증상 때문에 병원에 오셨다가 간 질환이나 신장 질환 혹은 혈액암 같은 심각한 병을 발견한 경우가 적지 않았습니다. 특히 몸의 특정한 곳이 가렵다는 건 단순 피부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내부 장기가 보내는 비밀 신호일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그 중에서도 특히 위험한 세 가지 부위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 세 부위가 가렵다면 그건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수명에 직접 닿아 있는 경고음일 수 있습니다. 아, 내가 늘 긁던 그 가려움이 그런 의미가 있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실지도 모릅니다. 물론 지금 영상을 듣는다고 모든 가려움이 병이다 겁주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가볍게 넘기지 말고 언제 꼭 진료가 필요하다, 그 기준을 알려드리려는 겁니다. 끝까지 들어주신다면 여러분은 내 몸이 보내는 위험 신호를 구별할 수 있고 병을 조기에 잡아낼 기회를 얻게 될 겁니다. 그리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댓글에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반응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또 다음 영상을 준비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위험한 부위. 바로 손바닥과 발바닥. 이곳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밤에 누웠는데 손바닥이나 발바닥이 이상하게 간질간질 가려운 적 있으신가요? 처음엔 단순히 피부가 건조하다 혹은 양말을 오래 신어서 그렇다, 그렇게 넘기기 쉽습니다. 그런데 진료실에 오신 한 70대 어르신은 몇 달 동안 밤마다 손바닥이 간질거려 잠을 이루지 못했다고 하셨어요. 처음엔 연고를 바르고 피부과를 다녀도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종합검진을 받으셨는데 놀랍게도 원인은 피부가 아니었습니다. 간이 보내는 신호였던 거죠. 특히 간에서 담즙이 잘 빠져나가지 못하는 담도 질환이 있으면 손바닥, 발바닥 가려움이 대표적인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왜 하필 손과 발일까요? 피부 아래 말초 신경이 모여 있어 작은 자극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밤이 되면 체온이 살짝 올라가고 혈액이 말초까지 몰리면서 가려움이 더 심해집니다. 제가 미국에서 진료할 때 만난 한 환자분은 발바닥 가려움 때문에 밤마다 세수를 하고 얼음을 대고 지내셨습니다. 결국 검사해보니 간경변이 진행되고 있었고 그 가려움이 사실은 치명적인 질환의 전조였던 겁니다. 여러분, 단순한 가려움 같아도 그 뒤에는 무서운 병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간질환입니다. 간염, 간경변, 담도암 같은 경우 담즙이 배출되지 못하고 몸 안에 쌓이게 됩니다. 담즙 속에 들어있는 성분이 피부 신경을 자극하면서 유난히 손바닥, 발바닥에서 심한 가려움이 느껴집니다. 두 번째는 신장 질환입니다. 신장이 제 역할을 못하면 노폐물이 몸에 쌓입니다. 그 노폐물이 신경을 건드려 피부에 가려움을 일으키죠. 실제로 투석을 받는 분들이 절반 이상이 손발의 가려움으로 고생합니다. 세 번째는 혈액 질환입니다. 특히 림프종 같은 혈액암은 병이 진행되면서 피부에 전신 가려움이 나타납니다. 그 시작이 손발일 때가 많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환자 중 한 분은 손바닥이 너무 가려워서 밤마다 긁다가 피가 났습니다. 그렇게 몇 달을 참고 나서야 검사를 받았는데 혈액암이 발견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씀드리니 혹시 불안해지시나요? 나도 어젯밤에 발바닥이 간지러웠는데 큰 병일까 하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모든 가려움이 병 때문은 아닙니다. 피부가 건조하거나 땀샘이 막혀도 충분히 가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패턴입니다. 잠깐 가려운 게 아니라 매일 반복되거나 밤마다 심해지거나 연고를 써도 낫지 않는다면 반드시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특히 이런 증상이 함께 있다면 더 주의하셔야 합니다. 피부는 멀쩡한데 손발이 계속 가렵다. 피곤이 심하고 눈 피부가 노랗다. 소변색이 진해졌다. 야간에 가려움이 더 심하다. 이 네 가지 중 두 가지 이상이면 간이나 신장 검사를 꼭 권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첫 번째, 즉시 진료입니다. 내과 특히 간신장 전문의에게 피검사와 초음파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피부만 보지 말고 안쪽 장기를 확인해야 합니다. 두 번째, 가정에서 할 수 있는 관리. 손발이 가려울 땐 뜨거운 물로 씻지 말고 미지근한 물에 담그세요. 보습제를 듬뿍 발라 피부를 보호하는 것도 좋습니다. 세 번째, 생활 습관에 부담 주는 술, 기름진 음식, 신장에 무리를 주는 짠 음식은 줄이세요. 대신 채소, 과일, 수분 섭취를 늘리면 가려움이 한결 완화됩니다. 마지막으로 약과의 상호작용도 중요합니다.
질환이 있는 분이 무심코 건강 보조를 드셨다가 가려움이 악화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강조드리고 싶은 건 가려움이 단순한 피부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특히 손바닥과 발바닥은 몸속 장기의 이상을 알리는 가장 민감한 경고등일 수 있습니다. 설마 이 정도 가려움이 그 설마가 병을 키웁니다. 오늘 영상을 들으신 후 혹시라도 손과 발이 이상하게 자꾸 간지럽다면 그냥 넘기지 마시고 꼭 기록해 두세요. 며칠 동안 언제 얼마나 같이 나타난 증상은 없는지 그 기록이 의사에게는 가장 큰 힌트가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병을 이기는 힘은 대단한 약이나 수술이 아니라 이런 작은 신호를 놓치지 않는 데 있습니다. 손발이 보내는 작은 신호, 오늘부터는 귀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위험한 부위로 넘어가 볼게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낮에는 멀쩡하다가 밤에 불 끄고 누우면 온몸이 간질간질 도무지 잠을 이룰 수 없는 경험. 처음엔 건조해서 그렇다. 이불이 잘못됐나? 겨울철 난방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보면 밤에 심해지는 전신 가려움은 그 자체가 매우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만난 한 68세 여성분, 낮에는 별 증상이 없는데 밤만 되면 팔다리, 허리, 배까지 전신이 가렵다고 하셨습니다. 피부과에 가서 연고를 바르고 항히스타민제를 먹어도 효과가 없었어요. 나중에 정밀 검사를 해보니 간 수치가 심하게 올라가 있었고 간경변 초기였던 겁니다. 또 한 분은 투석 중인 환자였습니다. 그분은 매일 밤마다 온몸을 긁다가 상처가 생겼습니다. 검사해보니 신장이 제 역할을 못해서 노폐물이 쌓이며 가려움이 심해진 경우였죠. 여러분, 밤에 심해지는 전신 가려움은 대부분 두 가지 큰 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간, 둘째는 신장. 간이 나빠지면 몸속 담즙이 빠져나가지 못해 피부 신경을 자극합니다. 이 담즙이 특히 밤에 더 심하게 작용합니다. 신장이 나빠지면 몸속 노폐물이 쌓입니다. 이 노폐물들이 피부 감각을 흥분시켜 가려움이 끊임없이 일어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가렵다가 아닙니다. 피부에 뾰루지도 없고 알레르기도 아닌데 온몸이 가렵다면 안쪽 장기 문제를 의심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혈액 질환입니다. 특히 림프종 같은 혈액암은 환자의 25% 이상에서 전신 가려움이 첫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밤마다 가려워 잠을 못 자고 긁다 보면 상처가 나고 결국 병원에 와서 진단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피부에 아무 이상이 없는데 가려움이 계속된다면 그건 단순한 피부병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밤에만 심해지는 이유도 있습니다. 첫째, 밤에는 체온이 살짝 올라갑니다. 피부 혈관이 넓어지면서 가려움이 더 심해집니다. 둘째, 밤에는 잡생각이 줄어듭니다. 몸의 작은 신호에 더 민감해지기 때문에 가려움이 더욱 크게 느껴집니다. 셋째, 간과 신장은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처리하는데 밤에 그 부담이 몰리면서 가려움이 두드러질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이렇게 물으실 겁니다. 그럼 언제 병원에 가야 하나요? 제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피부에 특별한 발진이 없는데 2주 이상 전신 가려움이 지속된다면, 특히 밤에 심해진다면 이 경우는 반드시 내과에서 간 신장 혈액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또 이런 증상이 동반되면 더 서둘러야 합니다. 피부는 멀쩡한데 소변 거품이 많거나 색이 진하다. 눈 피부가 노래졌다. 밤마다 식은땀이 난다. 체중이 갑자기 줄었다. 이런 신호와 함께라면 그건 단순 피부 문제가 아니라 내부 장기 경고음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너무 불안해하지 마세요. 모든 전신 가려움이 다 큰 병은 아닙니다. 겨울철, 건조증, 알레르기, 스트레스 이런 원인도 충분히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구별하는 법입니다. 단순한 건 며칠 보습만 해도 낫습니다. 하지만 큰 병은 수주 수월 가면서 점점 심해집니다. 이 구별만 잘해도 병을 조기에 잡을 수 있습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대처도 있습니다. 첫째, 습도 관리. 겨울철 난방이 심하면 가려움이 더 심해집니다. 가습기를 두거나 젖은 수건을 걸어 실내 습도를 유지하세요. 둘째, 보습제. 씻은 직후 물기가 마르기 전에 보습제를 듬뿍 바르는 게 좋습니다. 셋째, 뜨거운 물 피하기. 뜨거운 물에 오래 씻으면 피부 기름기가 빠져나가려움이 심해집니다. 미지근한 물로 짧게 씻는 게 좋습니다. 넷째, 음식 관리. 짠 음식, 기름진 음식은 간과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채소와 과일을 고르게 섭취하세요. 다섯째, 약과 보충제 점검. 신장 기능에 부담을 줄 수 있는 보충제를 무심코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고용량, 비타민, 건강식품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땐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세요. 여러분, 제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밤마다 심해지는 전신 가려움은 그 자체로 작은 신호지만 내부 장기가 보내는 구조 요청일 수 있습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기록해 두세요. 언제 시작됐는지, 밤에 얼마나 심한지, 다른 증상은 없는지 그 기록이 의사에게는 가장 큰 힌트가 됩니다. 건강은 거창한 약이나 수술보다 이런 작은 증상을 놓치지 않는 데서 지켜집니다. 여러분, 오늘 밤 혹시 누웠는데 온몸이 간질거린다면 그냥 넘기지 마시고 꼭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몸이 나에게 무슨 신호를 보내고 있나? 그 물음 하나가 여러분의 수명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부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조금 민감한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꼭 말씀드려야 합니다. 바로 생식기 사타구니 주변의 가려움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부위가 가렵다고 하면 창피해 말도 못 꺼냅니다. 그냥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위생을 잘못해서 그런가? 그렇게 혼자 넘기고 합니다. 하지만 진료실에 오시는 분들 중에 생식기 가려움으로 시작했다가 큰 병이 발견되는 경우도 적지 않았습니다. 제가 만난 한 72세 여성분은 몇 달 동안 외음부 가려움이 계속 심해졌습니다. 밤마다 긁다가 상처가 생기고 피까지 묻어나왔습니다. 처음엔 단순 곰팡이 감염이라고 생각했지만 조직 검사를 해보니 조기 암으로 진행 중이었습니다. 또한 68세 남성분은 사타구니 가려움 때문에 계속 약을 바르다가 차일피일 미루다 피부에 하얀 반점이 번지고 결국 진단은 백반성 경화증 즉 암 전구병변이었습니다. 여러분, 가려움이 단순 피부염이 아니라 생명을 위협하는 신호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왜 이 부위가 중요한가요? 첫째, 피부가 얇고 민감합니다. 외음부나 사타구니는 혈관과 신경이 많이 분포합니다. 작은 염증도 크게 느껴집니다. 둘째, 습하고 밀폐된 환경입니다. 속옷, 땀, 분비물 때문에 세균, 곰팡이가 쉽게 자랍니다. 셋째, 나이 들면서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젊을 때는 금방 나왔던 단순 가려움도 나이가 들면 오래가고 심한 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생식기와 사타구니 가려움이 위험한 원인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먼저 곰팡이 감염입니다. 칸디다증이라고 하는데 흔하지만 재발이 잘 됩니다. 특히 당뇨가 있으면 더 심하게 나타납니다. 다음은 만성 염증성 질환입니다. 백반성 경화증 같은 경우 겉보기엔 단순한 피부 변화 같지만 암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여성의 외음부암, 남성의 음경암이 이런 병에서 시작되기도 합니다. 또 하나는 암 자체의 신호입니다.
자궁경부암, 전립선암, 방광암이 초기에 가려움으로만 나타나는 경우가 실제로 보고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전신 질환의 반영일 수도 있습니다. 간이나 신장 질환이 있을 때 피부 전체가 가려울 수 있는데 특히 민감한 부위에 집중적으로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언제 병원에 가야 할까요? 만약 가려움이 일주일 이상 계속되거나 연고를 써도 낫지 않는다면 또는 피가 나거나 진물이 나온다면 하얀 반점이나 검은 점이 생기거나 살이 두꺼워지거나 얇아졌다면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망설이지 말고 반드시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그렇다고 집에서 할 수 있는 관리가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첫 번째는 청결입니다. 매일 미지근한 물로 씻고 자극적인 비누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환기입니다. 속옷은 면 소재로 입고 너무 꽉 끼지 않도록 하세요. 하루에 한두 번은 꼭 갈아입는 것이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약 사용에 주의하는 겁니다. 약국에서 그냥 사서 바르는 연고, 특히 스테로이드가 섞인 제품은 잠깐은 낫는 것 같아도 병을 더 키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식습관 관리가 있습니다. 당뇨가 있으면 곰팡이가 더 잘 자랄 수 있습니다. 혈당을 잘 조절하는 것도 가려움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생식기 가려움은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오히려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특히 여성분들 나이 들면 다 그렇다고 넘기지 마세요. 외음부 가려움이 오래가면 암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남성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타구니 가려움이 단순 땀띠라고 생각해 방치하다가 진짜 병을 놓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병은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에서 시작됩니다. 그 신호를 부끄럽다고 숨기지 말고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생식기와 사타구니 가려움은 단순한 불편이 아닐 수 있습니다. 곰팡이 감염일 수도 있고 암 전구 병변일 수도 있고 간 신장 당뇨와 연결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숨기지 않는 겁니다. 정직하게 의사에게 말하고 조기 진단을 받는 것, 그것이 생명을 지키는 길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 공감되셨나요? 혹시 주변에 비슷한 증상이 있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에는 건강이라고 짧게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그 한마디가 저에게는 다음 영상을 준비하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손발, 전신, 사타구니 가려움이 왜 위험할 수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이런 위험을 미리 막을 수 있을까요? 오늘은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생활수칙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물을 올바르게 마시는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물을 많이 마셔야 좋다 이렇게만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무조건 많이 마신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 낮에는 활동하면서 수분을 충분히 보충해야 하고 밤에는 과도하게 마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밤에 물을 많이 마시면 야간뇨가 심해지고 수면이 깨지면서 오히려 혈관과 심장에 부담이 됩니다. 간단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한 컵, 점심과 저녁 사이에 한두 컵, 운동 전후에 한두 컵, 그리고 잠들기 전에는 작은 컵으로 목만 추이는 정도? 이렇게만 지켜도 피는 맑게 흐르고 가려움은 한결 줄어듭니다. 두 번째, 소금 줄이기 습관입니다. 짠 음식은 혈압을 올리고 혈관벽을 자극합니다. 결국 간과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김치, 된장국, 젓갈 한국 밥상에서 빼놓기 어렵죠. 그렇지만 조금만 줄여도 효과는 금방 나타납니다. 국물은 반만 떠먹기, 김치는 작은 접시에 덜어 먹기, 양념장은 절반만 넣기. 이런 작은 습관이 혈압과 가려움을 동시에 줄여줍니다. 제가 만난 환자분들 중 소금 줄이기를 실천하신 분들은 불과 한 달 만에 가려움과 붓기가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세 번째, 피부를 지키는 습관입니다. 우리 피부는 장기의 거울입니다. 특히 건조하면 가려움이 더 심해집니다. 뜨거운 물로 오래 씻지 마시고 미지근한 물로 짧게 샤워하세요. 씻은 직후에 보습제를 바르면 피부 장벽이 튼튼해집니다. 가습기를 두거나 젖은 수건을 걸어두는 것도 좋습니다. 실내 습도가 40에서 60% 정도 유지되면 피부가 덜 건조해지고 밤의 가려움도 완화됩니다. 네 번째, 약과 보충제 점검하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약을 여러 가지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혈압약, 당뇨약, 혈액 물기하는 약, 거기에 건강식품까지 더해지면 예상 못한 상호작용이 생깁니다. 시금치나 근대 같은 채소가 항응제와 충돌하듯이 보충제 하나가 가려움을 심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새로운 약이나 보충제를 드시기 전에는 꼭 의사에게 물어보세요. 이걸 먹어도 되나요? 제가 먹는 약과 충돌하지 않나요? 이 질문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다섯 번째, 정기적인 검사와 기록 습관입니다. 가려움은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입니다. 그 신호를 놓치지 않으려면이 필요합니다. 오늘 몇 시에 가려웠는지, 어느 부위가 가려웠는지, 함께 나타난 증상은 없는지 메모해 두세요. 그리고 정기적으로 혈액검사, 소변검사, 간과 신장 기능 검사를 받으세요.
특히 60세 이후라면 1년에 한 번은 꼭 필요합니다. 병은 조기에 발견할수록 치료가 쉽고 삶의 질도 높아집니다. 여러분, 이렇게 5가지입니다. 물을 올바르게 마시고 소금을 줄이고 피부를 지키고 약과 보충제를 점검하고 정기적으로 기록과 검사를 하는 것, 이 5가지는 어떤 특별한 지식도 필요 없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작은 습관입니다. 하지만 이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가려움을 줄이고 심지어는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의사로서 수많은 환자들을 만났습니다. 공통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작은 신호를 놓친 분들은 큰 병을 안고 오셨고, 작은 신호를 기록한 분들은 건강을 지켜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생활수칙 5가지 꼭 한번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몸의 작은 가려움이 어떻게 큰 신호가 될 수 있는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손바닥과 발바닥이 가려울 때 그건 간과 신장이 보내는 중요한 경고일 수 있었습니다. 밤마다 전신이 가려울 때 그건 혈액 속 노폐물이 쌓이고 간과 신장이 힘들어졌다는 숨은 신호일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부끄럽다고 숨겼던 생식기와 사타구니 가려움은 때로는 암으로 이어질 수 있는 심각한 출발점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혹시 내 몸의 신호를 그동안 너무 가볍게 넘겨버린 건 아닌가 한번 돌아보셨을 겁니다. 병은 갑자기 생기는 게 아닙니다. 몸은 항상 먼저 알려줍니다. 작은 불편, 작은 변화. 그게 바로 건강을 지키라는 몸의 목소리입니다. 오늘부터는 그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시길 바랍니다. 내 몸이 왜 이렇게 말할까? 그 물음 하나가 여러분의 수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항상 말합니다. 건강은 약이 아니라 습관에서 시작된다. 비싼 보약보다 물 마시는 습관, 식사하는 습관, 검사받는 습관이 여러분의 생명을 지킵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이 영상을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혼자만 알지 마시고 주변 분들과도 함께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부모님, 형제, 친구가 이 작은 정보를 듣고 병을 조기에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제가 더 많은 이야기를 꾸준히 전해드릴 힘이 됩니다. 댓글에 건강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꼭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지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